입니다.
연성중학교 일 학년 차소율입니다.
어, 중앙중학교 박한울이요.
서해중학교 삼 학년 이슬비입니다.
그냥 엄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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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몰라요.
그냥 엄마가
엄마가 그냥 알려줬어요.
학교 갈 때 그냥 봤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신청해달라고 해서 하게 됐어요.
몸으로 이렇게 창작을 해서 만드는 거라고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하게 됐어요.
그냥 무용하거나 이런 춤추는 걸 좋아했는데 엄마가 이거 해보라고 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참여를 해보니까 어때요?
재, 재밌어요. 친구들하고 노는 것 같아서 되게 신기했어요. 무용하는 데는.
재밌어요.
엄마가 잘한 것 같나요?
네.
네, 춤이 창의적으로 해서 되게 재밌어요.
춤 쪽으로 찾아보고 있었는데 엄마가 신청을 해주셔서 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랑 언니가 추천해줘가지고 처음엔 좀 쑥스러웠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어요.
한 번도 안 춰봤던 춤이라서 좀 신기해요.
네발 걷기.
뒷구르기 한 거요. 사진을 찍어서 거기에 맞는 주제로 문장을 만들어서 움직였던 게 제 기억이 남아요. 뭐 하늘이나 바다 그런 사진을 찍어서 어울리게 움직임을 만들었었어요.
사인 게임이에요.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어, 조금 자신감 생긴 것 같아요.
음, 못 해봤던 춤을 해볼 수 있다고 하면서 추천할 것 같아요.
재밌고 한 번쯤은 해볼만 해서
좀 더 상상력이 많아지는 것 같다면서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친구에게 추천은 해주고 싶나요?
꿈의 무용단은 행복한 시간. 할 때 지루함이 없고 재밌고 웃게 돼서.
꿈의 무용단은 즐겁다. 선생님들도 재밌고 가면은 재밌어요.
춤으로 시흥 이라는 프로그램은 시작할 시 흥할 흥, 흥이 시작되는 곳 그것을 춤으로 이루어
쉽게 접하고 표현하고 그리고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공간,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보통 수업을 진행할 때는 아이들에게 정해져 있는 그런 규율이나 규칙에 있어서 이렇게 해야만 한다를 강요했던 것들이 많은데요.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춤으로 다가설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마음껏 표현할 수 있을지.
아무래도 아이들이 움직임이라는 언어를 처음 배워보는 상황이라 최대한 고정관념을 갖지 않게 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학습된 어, 언어로
아이들이 본인들의 생각으로 직접 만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많이 유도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양이나 그런 형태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와서 이제 몸으로 연결되는 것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초점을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았던 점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워낙 순수하고 생각도 저희가 그동안 생각을 해보지 못한 곳까지 가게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아이들의 생각에는 그런 거에서 에너지를 저도 받고 했던 부분이 좋았던 것 같고요.
조금 새로운 것들, 저희가 예상을 하고 항상 계획을 해서 수업 프로그램을 짜
아직 어려운 그런 장르라고 생각이 되어지다 보니까 처음에는 되게 쑥스러움도 많고 조심스러웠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모두 사춘기 소녀들이어서 아직 부끄러움이나 쑥스러움이 너무 많아서 진행하는 데 있어 약간의 힘든 점이 있었습니다.
주입식의 교육을 벗어나서 아이들과 소통하는 교육 방식을 하다 보면 분명
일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의 기회가 흔치 않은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도 되게 많이 배웠고 다시 한번 요즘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떻게 표현하는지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무용이란 것을 접하지 않았던 친구들과 이러한 작업을 진행하게 돼서 굉장히 즐거웠고요. 다음에 다시 한번 진행하게 된다면 더욱 빠르게 다가가서 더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 같아요. 나름 뿌듯한 마음을 안고 수업을 마치게 돼서 너무 즐겁습니다.
이었겠지만 나중에 이 시간을 돌이켜 봤을 때 기억될 만한 순간이었다 이렇게
즐거운 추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지금의 그 순수하고 깨끗하고 어, 자신의 색깔 그대로 갖고 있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한마디를 하고 싶어요.
많은 동작을 만들 수
대해주셔서 감사해요.
어, 너무 재밌으시고 수업할 때 분위기가 안 어색하게 해주셔서 좋아요.
꿈의 무용단 화이팅!
꿈의 무용단 화이팅!
화이팅!
꿈의 무용단 화이팅!
꿈의 무용단 화이팅!
꿈의 무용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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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의 무용단 화이팅!